자기 얼굴 너무 칙칙하대. 왜 이러노? 다크서클 너무 심한데 자기? 괜찮나?
아, 와이카운데.
왜 안 땡겨지나 자기? <laughs> 어제 야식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그런지 이게 안 땡겨지네 자기야.
뭐한데 지금? 아,
아, 냉장고에 뭐 없나?
어? 이거 뭐야?
아, 진짜 깜짝으로 하나 주기 힘들다 자기야. 정관장 천녹톤이거든? 이거 자기 좀 챙겨 먹어야 된다 이거. 애 둘 육아하잖아. 너무 힘들어 보여서 이거 좀 챙겨 먹어야 될 것 같아서 내가 준비했지. 이거 챙겨 먹어라 좀.
아, 남들 다 하는 건데 뭐 이런 것까지 다 챙겨오노.
아, 뜯어줄게. 약간 정신이 나갔었나봐. 맞아, 마셔라.
자기야 고마워.
이게 있잖아, 뉴질랜드 최상위 SAT 등급만 사용한 녹용이거든?
아, 진짜 좀 줄래? <laughs> 고마워.
최상이라고. 자기처럼 요즘에 이렇게 기력 빠진 사람들한테 이거 무조건 추천이다.
이거 근데 파우치로 돼 있으니까 간편하게 챙겨 먹기 너무 편한 것 같다.
맞지? 이거 부모님들 좀 챙겨드릴까? 또 5월 하면 또 가정의 달 아이가. 또 정관장에서 5월에 가정의 달 기념으로 좀 제품 할인도 많이 한다 하더라고.
할인 많이 한다고 지금 준비한 거 아니지?
나 뭘 보노? 퀄리티 보고 하는 거지? 나 제품 보고 하는 사람이야. 그 쇼핑백도 있잖아. 완전 고급지지 않나?
아, 그거 같이 주는 거야?
이거 장모님이랑 어머님도 바로 목욕탕 가방이래.
어, 진짜 정관장이 어른들 선물로 완전 괜찮다.
엄마.
뭐야? 와, 정관장이네. 고마워, 아들.
장모님, 저희가 주기만 하네요.